안녕하세요. 참 좋은 NTV 김용관입니다. 세종시 새뜸마을 14단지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롬동의 아파트 가격 얼마나 할까요? 요즘 시장이요, 매도자 우위 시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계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너무 비싸다 생각을 하시고 계시고, 또 매도를 하시는 분들은 계속적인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생각하에 많은 물건들이 들어가는 추세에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요 며칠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이 발길이 좀 뜸해지기 시작했다라고 생각이 되고, 또 정부안 발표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매수 시장이 약간은 주춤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세종시 새뜸마을 14단지의 가격이 얼마나 할까요? 그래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14단지는요, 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더샵 아파트는 포스코와 현대아파트가 시공했다고 했습니다. 10단지와 11단지, 14단지가 하나의 단지처럼 꾸며져 있는데 관리는 각각 하고 있다라고 했죠. 그러나 주민생활시설은 공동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단지처럼 공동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14단지는요, 5개 동에 222세대가 있습니다. 2017년 4월 준공. 학교를 보시면 14단지에서 초등학교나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는 한 10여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주민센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새롬동 중심 상업지역이에요. 새뜸초등학교, 새뜸중학교, 새롬고등학교, 새롬초등학교 이렇게 가까이 학교들이 많고, 또 새롬중학교도 여기에 있고요. 여기에는 학원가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또 하나, 나성동 중심 상권이 이제 계속적으로 확장이 되고 있는데요. 14단지에서 나성동 중심 상업까지는 5분 정도의 거리가 소요됩니다. 어반상가도요, 요즘 계속적인 입점으로 인해서 화려한 불빛이 밤새 비춰지고 있는 그런 실정이고, 새뜸마을 14단지에서요, 나성동 중심상업까지는 한 5분 정도의 거리, 요즘 중심상업지역이 계속적으로 확장이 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녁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밀집하고 있고, 어반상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프랜차이즈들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P1부터 해가지고 먹거리, 그리고 쇼핑 업체들, 여러가지 업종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P5에는 뭐 메가박스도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백화점 부지하고도 4단지까지는 굉장히 근접거리에 있고요. BRT가 가까이 있다라는 거, 트리세이드, 그리고 더샵 4단지, 금성백조가 여기 새롬동 BRT하고 굉장히 근접거리에 있는 아파트들입니다. 가격면도 마찬가지예요. 요 라인들이 가격이 굉장히 높게 형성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좀 노란 선으로 지금 화살표를 그려놓은 게 있는데, 여기는 산책로예요. 단지 내에서 여기만 찻길만, 요 현재 이 찻길만 걷는다면 금강까지 찻길 하나 건너지 않고 산책할 수 있는 그런 산책로입니다. 그리고 뭐 갖가지 공원, 그리고 나무라든지 이런 신선한 공기를 마셔가면서 1시간 정도, 왕복 1시간 정도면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운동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동별 볼게요. 14단지는요, 107A 타입하고 98A 타입이 주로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98B 타입, 107B 타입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면 127G라고 그래가지고 지하 이제 그 공간이 있는 게 있어요. 그게 4개 세대가 있습니다. 좀 이따 평면도 볼 거거든요. 또 하나 10단지에는 헬스클럽, 그러니까 휘트니스센터라고 했잖아요. 그곳이 있고요. 11단지에는 도서관, 독서실, 그리고 맘카페가 배치되어 있고, 14단지에는요 게스트하우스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어요. 지금 하나, 둘, 세 개 있는데 이따가 사진으로 제가 촬영한 게 있으니까 한번 사진에서 보고요. 안에 내부 촬영은 못했습니다. 요것이 지금 98A 타입의 모습인데 주로 보면 측면이라든지 이런 데 앞면에 발코니들이 나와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리고 또 107 타입도 마찬가지입니다. A 타입의 이렇게 테라스라든지 측면 발코니 같은 것들이 측면 테라스라고 하죠. 측면 테라스들이 나와 있는 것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98A의 평면도입니다. 98A는 14단지에 98세대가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알파룸인데 알파룸이 미닫이 형식으로 문이 되어 있고요. 뭐 다른 것들은 평면도는 거의 비슷해요. A 타입은 드레스룸이 이렇게 넓게 뒤로 넓게 쭉 일렬로 나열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침실, 그리고 그 측면 뭐 수납 공간 이런 것들이 있고 다른 것들은 뭐 거의 비슷합니다. 98B 타입은 two bay잖아요. 알파룸이 이제 뒤에 거실하고 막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맞바람이 불 수 있다라는 거고, 여기 보면 안방에 드레스룸이 여기 벽면이 있는데 이것이 거의 벽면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선택하신 분이 있고, 이 벽을 터서 하나로 이렇게 방처럼 되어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주로 이렇게 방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벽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드레스룸이 일렬로 쭉 되어 있다. 벽면에 가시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것은 107A 타입이에요. 70세대가 있고요. 요게 알파룸이 아니고 침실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뭐 98A나 거의 흡사해요. 그리고 107B 타입 36세대가 있고요. 98B 타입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127G 타입 4세대가 있는데 이렇게 지하 다용도실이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여기에 원래 알파룸이라든지 방으로 되어 있는 공간인데 이렇게 층계로, 이게 층계로 되어 있어서 지하로 내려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가 있고요. 지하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게 4개 세대에 있다라는 거. 이제 가격을 볼게요. 현재 뭐 3년 정도 됐잖아요. 가격 추이를 보면 뭐 거의 비슷하게 유지되어 있는 것처럼 나와 있는데 보통 이렇게 상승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이만큼 위로 올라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0억대가 현재 거의 넘어서 물건들이 나오고 있고 거래도 그렇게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107도 마찬가지고요. 계속적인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래량을 보면 최근에 2019년 11월경부터 해서 거래량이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현재 상승세에 있는 중이고, 그래서 시장이 매도 시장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즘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매수분들이 약간 끊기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매도 시장 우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가격들을 보면요, 14단지는 물건은 많이 있지는 않아요. 매매하고 현재 전세 나와 있는 물건을 캡처해 봤습니다. 이게 지금 네이버에 나와 있는 물건들이거든요. 새뜸마을 14단지 1401동에 현재 나와 있는 물건이 10억에서 10억 5천, 그러니까 10억 5천에 나와 있다는 거죠. 1402동이 11억에서 13억, 그러니까 13억에 지금 나와 있는 겁니다. 1402동에 12억 5천, 107 타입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98 타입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지금 98 타입 물건이 없지만 11단지에 나와 있는 거 보면 11억, 뭐 10억, 10억 5천, 11억 5천 나오는 거는 107 타입과 비슷한 가격으로 현재 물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1403동에 107 타입이 지금 14억에 나온 거 있고요. 1405동에 1층, 아까 얘기한 지하로 내려가는 통로가 있는 거 있죠? 예, 테라스가 있는 거, 이게 11억에 나와 있습니다. 전세는 3억 5천, 2억 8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통 3억 5천에서 3억 정도 선에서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세 물량도 거의 없어요. 더샵 10단지, 11단지, 14단지에 물건을 매도하고 하시는 분들이 요즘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많은 물건들을 걷어들이고 있어요. 근데 현재 매물이 그렇게 없을 때 매매를 하시는 것이 어쩌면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기도 합니다. 요즘 물건 없을 때 매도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뭐 타이밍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더 오를 것이다 라는 생각하에 물건을 걷어들였다가 더 올랐을 때 그때 내놓으시려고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일단은 매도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저희 사무실에 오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요. 또 물건을 찾는 분들, 나는 이 더샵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이게 저희 사무실 앞에 모습입니다. 저희 저녁에 찍어 놓은 건데 저희 사무실 모습이니까 이게 노란 간판 세종시 2-2 더샵을 찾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1003동 1층 부출입구 첫 번째 칸에 있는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좋은 물건을 찾을 수 있도록 저희 사무실에 있는 여성 공인중개사 두 분께서 여러분들한테 만족을 줄 수 있는 그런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노력할 겁니다. 꼭 들려서 차 한잔 하시고, 저희 사무실에 오시면요, 뭐 일반적인 임대차라든지 그런 문제점 같은 거, 그리고 법률적인 문제, 그리고 세무적인 거, 그런 것들을 쉽게 상담받을 수 있고요. 뭐 간단한 거 정도지만 뭐 깊은 지식을 가진 그런 것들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거 말고 기본적인 것들은 저희들이 상담을 쉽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가요, 10단지에서 11단지, 14단지로 내려가는 길이고, 요 아파트는 지금 트리세이드 아파트예요. 여기가 게스트하우스인데 14단지에 있는 게스트하우스 모습입니다. 도로변에서 본 거고요. 여기가 지금 이제 14단지 앞에 쪽 1401동에 있는 모습이고, 여기가 게스트하우스 측면부에서 보이는 겁니다. 14단지와 11단지 중간 도로의 측면부에 있는 게스트하우스 모습을 촬영한 거고요. 이게 지금 게스트하우스 1호실, 이게 게스트하우스 단지 내에서 들어가는 입구 쪽 모습이에요. 단지 내에 있는 뭐 운동시설 그리고 공원의 모습입니다. 1402동이 보이죠? 1동과 2동 사이에 있는 겁니다. 여기 이제 관리사무소 2동 뒤쪽에 있는 거예요. 측면 쪽에 있다. 이 우측면에는요, 오피스텔들이 이제 같이 자리 잡고 있고 또 상업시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 1402동하고 이제 3동 출입구 쪽이잖아요. 11단지가 보이죠? 요 라인으로 쭉 연결되어 있어요. 10단지까지 일렬로 공원화 시켜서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부 산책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지금 1404동의 모습입니다. 1404동 모습이고, 뭐 조망이 되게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 물건이. 여기가 지금 어린이집의 놀이터의 모습입니다. 내부 모습이고요. 여기가 1404동과 5동의 중간에 보면 티하우스하고 아이들 수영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습이 있고, 여기는 재활용하고 음식 쓰레기라든지 일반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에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고요. 14단지, 11단지, 98 타입이 지금 11단지에도 98 타입이 있고 10단지에도 98 타입이 있어요. 가격들이 107, 지금 14단지에 나오는 107하고 가격이 비슷합니다. 11억 5천, 뭐 12억, 아니면 10억 5천, 10억 이렇게 내놓으시는 분들이 많고, 또 어떤 분들은 9억 5천에도 내놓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현재는 9억 5천에서 11억 5천 뭐 그 정도 사이에 물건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고, 107 타입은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나와 있는 물건들이 이렇게 11억대에서 12억 이렇게 물건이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거래들이 활발하게 되고 있다가 요즘 약간 주춤하니까 파실 분들은 잘 판단하셔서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사실 분들도 계속적으로 가격은 조금씩 조금씩 오른다고 생각하시고요. 하루라도 빨리 매수를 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되네요. 일단은 매도를 하실 분이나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임대나 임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2-2 더샵으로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새뜸마을 14단지 가격, 현재 나와 있는 가격들을 알아봤고요. 현재 거래되는 시세를 한번 간략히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요, 요 메이저 아파트를 한번 제가 돌아가면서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매 물건 같은 것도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